자, 10-3단원 상용로그의 정의와 상용로그표라고 되어 있는데요. 사실 이 단원이 뭐 이렇게 의미하는 바가 뭐 엄청난 뭐가 있고 그렇진 않아요. 그냥 상용로그라고 하는 새로운 용어가 나올 뿐인데, 상용로그라고 하는 용어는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로그의 좀 특이점을 우리가 좀 부여를 한 거예요. 뭐냐면 우리가 로그는 여러 가지가 올 수 있잖아요. 그쵸? 그쵸? 자, 로그가 여러 가지가 올 때 이 로그 중에 밑이 10인 애를 상용 로그라고 해요.
응?
밑이 10 되는 애. 예를 들면 로그 2에 3 이런 거는 상용 로그가 아니고요. 로그 10에 2 이런 건 상용 로그라고 해요.
그 10이 밑이 10인 거야?
네, 밑이 10이면 뭐든지 다 상용 로그예요.
그럼 루트 10의 2승은요?
루트 10의 2승?
네.
루트 10의 2승이요? 이건 10이잖아.
그것도 상용 로그예요?
얘는 로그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로그 루트 10의 2승.
로그 루트 10의 2승이요?
네.
아주 얘기를 잘했는데 지금 로그를 할 때 진수만 말하고 밑을 말 안 말했죠.
그러니까 루트 10이 밑이고 2가 진.
그럼 2승이라고 하면 안 되지. 로그 10에 로그 루트 10의 2 이렇게 얘기해야지. 그럼 이거 상용 로그냐고? 10의 2분의 1승이잖아요. 그러니까 2분의 1 앞으로 나가면서 2분의 1분의 1 되면서 여기가
2.
2가 된다면 이렇게 되면 상용 로그 되는 거죠. 그리고 이걸 여기 이쪽으로 올릴 수도 있으니까 로그 10의 4랑 똑같은 값이고요. 어쨌든 밑이 로그 10이면 다 상용 로그입니다.
네.
아셨죠? 그런데 밑이 10인 로그가 상용 로그라는 것까지는 알겠는데 그게 왜 어쩌자는 거냐는 거죠. 그게 뭐가 중요하냐. 그쵸? 그러면 그게 뭐가 중요한지는
지금부터.
지금부터 한번 알아보면 되겠죠.
네.
자, 봅시다. 상용 로그라고 하는 것은 밑이 10인데 보통 상용 로그를 쓸 때는 이렇게 써요. 자, 보세요. 뭐가 허전해? 얘가 허전하죠? 뭐가 없어? 밑이 없는 거지. 밑이 없다는 건 생략한다는 거예요.
생략해요?
이것은 로그 10의 3이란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자, 그런데 이런 것은 이 상용 로그는 주로 어디에 쓰이냐면 이제 10-4단원에서 배울 텐데, 일단 상용 로그는 기본적으로 상용 로그 표라는 게 있어요. 표라는 건 어디냐면 교과서 제일 뒤에 가면 있습니다. 자, 보입니까?
어.
상용 로그 표? 보이죠? 그죠? 이런 식으로 생겼는데 지금 이 상용 로그 표라고 하는 것은 가만히 보면 뭐 몇 점 몇부터 몇 점 몇까지 이런 식으로 돼 있어.
네.
그래서 거기도 나와 있는 것처럼 이렇게 해서 여기서 수 찾아서 이렇게 쭉 찾아가지고 여기서 몇 번째 이렇게 찾으면 돼요. 예를 들면 로그 3.14 이건 얼마냐? 그러면 여기서 쭉 내려가서 3.1을 찾은 다음에 여기서 1, 2, 3, 4 하면은 4를 찾으면 3.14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 값이야. 그럼 그걸 여기다 이렇게 쓰면 돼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네.
어렵습니까?
아니요? 그럼 10에 관한 그거네요. 상용 로그에 관한 표네요.
이 로그, 이거요? 예, 그래서 이름이 상용 로그표예요.
<laughs> 그러네.
됐습니까? 네, 그렇다는 거죠. 자, 그럼 바로 문제 한번 들어가 봅시다. 1214번부터 한번 볼게. 1214번은 아주 쉬워요. 자, 1214부터 1217까지. 자, 여기 보니까 로그 1000, 로그 1000 이렇게 돼 있죠. 자, 이거는 로그 10이 생략돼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거는 로그 10의 10의 세제곱이죠. 1000이라고 하는 건. 맞죠?
네.
1000은 10의 4제곱이야, 10의 세제곱이야?
1010의 세제곱이죠.
그렇죠. 뒤에 공이 하나, 둘, 셋 이렇게 되니까 하나, 둘, 셋이니까.
네.
자, 그러면 이게 요거 이렇게 앞으로 튀어나와서 얼마입니까? 이거는 3이 된다는 거죠.
3.
됐습니까?
네.
자, 두 번째는 로그 100분의 1. 이건 얼마니? 로그 100분의 1.
음.
그러면 100분의 1은 10의 2승분의 1이죠?
네.
그쵸? 맞습니까?
네.
10의 2승분의 1은 로그 10의 10의 2승분의 1이니까 10의 마이너스 2승이라는 거죠.
이승. 네.
10의 2승분의 1은 10의 마이너스 2승이잖아. 그럼 앞으로 튀어나가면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음.
됐니? 자, 로그 그 다음에 0.001인가? 0.01인가? 0.001이죠. 0.001. 자, 0.001이라고 하는 것은 무슨 뜻이야? 로그 10의 몇 분의 1이에요?
1000분의 1.
1000분의 1이죠?
네.
1000분의 1이라고 하는 건 로그 10의 10의 세제곱분의 1이라는 거죠?
네.
맞습니까?
네.
그러면 로그 10의 10의 세제곱분의 1은 10의 마이너스 3승이랑 똑같죠?
네.
마이너스 3이죠. 됐습니까?
네.
안 어렵죠?
네.
그 다음에 이번에는 로그 얼마냐면요. 보세요. 3루트 100이라고 써있네. 3루트 100.
네.
그럼 이건 로그에 100의 3분의 1승이라는 거 알죠?
네.
배웠잖아 이거.
네.
거듭제곱근에서. 그러면 보세요. 이건 10이 여기 있는 거지.
네.
그러면 로그 10의 10의 제곱의 3분의 1승 맞습니까?
네.
그러면 이건 로그 10의 10의 3분의 2승 맞죠?
네. 아, 네네.
3분의 1 곱하기 2는 3분의 2니까.
네.
그럼 얘 앞으로 튀어나갈 수 있지?
네.
그러면 3분의 2가 되는 거죠. 로그 10의 10이니까. 됐습니까?
네.
자, 상용로그 표 찾는 것도 나오네. 뭐 표 찾는 건 뭐 사실 의미는 별로 없는데,
안 하는 게 좋겠네요.
아니요, 이거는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뭘 할 필요가 있냐면 상용로그 표는 지금 표에서 보면 알 수 있는 것처럼 그러니까 1.00부터 1.00부터 9.99까지 이렇게 돼 있어요.
네. 네. 네.
오케이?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1218번의 2.37 같은 거는 찾을 수 있지. 여기서 2.3 찾은 다음에 1, 2, 3, 4, 5, 6, 7 찾으면 돼.
네. 네.
그건 이건 찾아서 읽으면 돼요. 근데 중요한 건 4.2는 어디서 찾으면 돼요? 세로에서 4.2를 찾은 다음에 여기서 0을 찾으면 되는 거죠.
네.
이것도 어렵지 않죠?
네.
그렇다면 534는 어떻게 할래?
534요. 5.3을 찾아서 4를.
그렇죠. 얘는 5.34를 일단 찾는 거야.
네.
근데 이걸 우리가 진수를 5.34 곱하기 100으로 534를 표현할 수 있겠지?
네.
그럼 진수의 곱은 로그 5.34 더하기 로그 100 이렇게 쓸 수 있겠죠? 10, 10은 생략한 거야.
네.
그러면 여기는 지금 10이라고 써 있으니까 이건 10의 제곱이니까 이거 2죠?
네.
맞습니까? 이거 2잖아.
음.
다시 한번 여기가 지금 그냥 로그 100이라고 써 있었는데 얘는 10, 생략돼 있으니까 10이고 이 10이 100이라고 하는 건 10의 제곱이지.
10. 네.
2가 앞으로 튀어나가면 얼마라고?
2.
2. 그러면 이게 뭐 예를 들면 몇 점 몇몇이면 거기다 앞에 2만 더 더해서 쓰면 되는 거죠. 알겠습니까?
네.
자, 그 다음에 0.0534. 0.0534. 이게 진수야. 그럼 어떻게 하면 돼?
그럼 100, 그냥 0, 100을 곱한.
100분의 1을 하면 되는 거죠.
아, 100분의
왜냐면 이게 우리가 아는 거니까. 아는 걸 기준으로 어떻게 조작을 해주면 얘가 나오는지 생각하라고.
네. 네.
그럼 이거는 로그 5.34 플러스 로그 100분의 1이죠.
네.
100분의 1은 10의 제곱분의 1이고 10의 제곱분의 1은 10의 마이너스 2승이죠.
네. 1 마이너스. 네.
10의 마이너스 2승은 앞으로 나가면 마이너스 2가 되고요.
마이너스.
10의 10이니까 이건 1이 되고요.
네.
됐습니까? 그럼 5.34의 값을 구한 다음에 거기서 정수에서 2를 빼면 되는 거죠. 알겠습니까?
네.
이렇게 우리가 상용 로그를 배워봤습니다.